낚시할 수 있는 거 맞나, 힘들어. 와, 너무 심한데? 자, 형님들 오늘은 낚시 가려고 팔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탈배는 저기 CU 저기에서 명부를 정대요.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6만 원 드립니다.
6만. 오늘 어디로 가나요?
오늘 갈도로 갑니다.
아, 갈도요. 손. 아이고. 자, 형님들 오늘은 뭐 잡으러 갈 끼냐면은, 제가 돌돔 덜덜이 가가지고 돌돔 <laughs> 깡치고 왔다니까, 형님들. 그래갖고 오늘은 찌낚시로 해가지고 이만한 거 말고 요만한 거 <laughs> 잡아보겠습니다, 형님들. 돌돔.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형님들. 요렇게 딱 깨면은 손목이한테 손목이. 자, 가봅시다, 형님들.
가방 내려놓고 가방 좀 뒷몸으로 올라요.
예.
빨리 올라와.
감사합니다.
지금 젖어 있는 데보다 짐을 더 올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저희는 바로 정면 보고 가까운데 7에서 8m부터 시작을 해서 배 뒷공문이 있죠. 배 뒷공문이 넘어서 12에서 14m까지 부부 낚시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데서 사고가 많고 잘 안 되면 강타 치셔야 됩니다. 강타 치면 이게.
자, 형님들. 와, 1시간 반을 달려와가지고 드디어 갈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근데 지금 갈도 바다가 승이 엄청났어. 아유, 아유, 무시라. 너무 무서워요, 지금. 지금 제가 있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는 진짜 반평도 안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다 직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울성 파도가 쳐도 도망갈 곳이 없더라고요.
조그마한 요만큼의 공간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도망갈 데도 없거든요. 요 밑에까지 물이 들어온다니까 좀 조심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덟물이고 2시가 간조입니다. 2시가 간조. 네, 2시부터 이제 들물이 시작될 겁니다. 지금은 시간이 11시 됐습니다. 11시. 그래서 오늘 철수가 5시 반이기 때문에 5시 반까지 하게 되면 한 5시간 정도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대상어 뺀찌 오늘 한번 짜보시다 님들. 파이팅! 자, 오늘 밑밥 같은 경우에는 크릴 5장에 감성천하, 감성돔 파우더를 2장 넣어왔습니다. 어차피 뺀찌 낚시는 요 앞에서 낚시를 할 거기 때문에 밑밥이 되게 안 돼도 되거든요. 그래서 좀 무르게 말아봤고요. 그 다음에 보리는 시각 효과를 위해서 제가 이불로 위에 쫙 뿌려놨습니다. 자, 오늘은 1.35대 쓸 겁니다. 1.35대. 줄은 아라플렉스 3호. 자, 오늘 찌는 일단 시작은 비찌, 비울찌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줄은 2.5호. 목줄 길이는 한 1.5m 정도 밖에 안 좋습니다. 70cm 위에 삼비봉돌 한 개 물려놨고요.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 이렇게 해서 낚시해 볼게요, 님들. 자, 오늘 미끼는 참갯지렁이 여기 3통 사왔습니다. 3통. 3통으로 낚시해 볼게요. 그리고 배크릴 한 개 갖고 왔고요. 미끼는 참갯지렁이 바로 쓸게요. 참갯지렁이. 제가 이 뺀찌 낚시 해보면 이 바늘만 딱 가릴 정도 크기로 잘라 가지고 쓰는 게 제일 효과가 좋더라고요. 자, 밑밥을 일단 좀 주입시다. 발 앞에. 벤치는 띄어서 잡는 게 좋기 때문에 살짝 이 고기들을 띄워 보겠습니다. 오늘은 자연산 회가 굉장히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꼭 잡을 겁니다, 형님들. 자, 왔습니다. 아, 큰일 났다, 형님들. 아, 용치 새끼들 진짜 일만 이때 또 시작인데, 형님들. 아, 이 뺀찌 낚시 복병이죠, 복병. 용치 이거. 낚시할 수 있는 거 맞나, 형님들? 와, 너무 심한데? 너울이 너무 심합니다. 와, 카메라를 3인칭을 달아놨는데, 아, 이거 금방 물벼락 다 맞았거든요. 아, 3인칭 철수할게요. 아, 지금 불안해 가지고 낚시를 못 할 정도입니다. 큰일이네.
야, 힘들. 뺀찌가 한 마리 왔는데 나비입니다, 나비. 한 20cm. 와, 갑자기 뭐 쭉 들고 들어가네. 제가 지금 이 너울 때문에 집중을 못 하고 있었거든요. 와, 가거라. 제가 보기에는 한 5m? 5m 정도에서 금방 입질이 들어온 것 같아요. 와, 미치겠네. 난리입니다, 난리. 와. 뺀찌가 있긴 한데 너무 작네요. 그래라. 큰 것도 있겠죠, 뭐. 와, 힘들어. 현장하겠다. 다 요만요만한 놈들이 나오는데. 와, 씨. 환장하겠네. 아, 씨. 예, 선생님, 여기 아까 내린데 물이 안 넘어오는데 맞나요? 너울 안 치는데 좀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나중에 2시에 들물이잖아요. 그때 상관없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네네, 네. 2시 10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힘들어. 옮깁시다. 아, 저 옆에 조사님도 너울이 너무 심해가지고 안 된다고 전화를 하셨네요. 아, 예, 위험해. 너무 위험해요. 살아야 뭐 고기를 잡지. 배 왔습니다, 배. 아, 갑시다. 아, 너울이 끓습니다, 끓어. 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저 일단은 다 가지고 오신 다음에 실을 겁니다.
말고 가세요.
아우, 씨.
되고 갯바위 요 가까이 10m고 배 뒤 꽁무니 정도 가면은 14에서 16m 됩니다. 마십시오.
이런 데죠. 안 내주면 안 되나? 힘들 옮기는데 돌돔 포인트는 다 이런 데인가 봐요. 아, 환장하겠네. 아, 참. 이런 것만 올라와, 이런 것만. 지금 심정으로는 낚시고 지랄이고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바로 집에 가고 싶어요. 살아 돌아가고 싶은 그런 감정이 듭니다. 와, 따 진짜. 바람도 하나도 안 부는데, 와, 너울이 미친 것 같아. 부시리나 잡고 놉시다.
근데 부시리 잡긴 잡았는데 이걸 넣어놔 수가 없어. 이 물도 지금 펄 수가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좁아가지고 놔줄게요. 이거는 손맛 잘 봤다. 아그라. 손맛 하나는 끝내주네, 끝내줘. 아이, 돌돔은 막 작은 것만 있고 텐션이 완전 죽었어. 솔직히 하기도 싫습니다 지금. 오늘 대상어는 잡았죠. 대상어는 잡았는데 사이즈가 데리고 가서는 안 될 애들입니다.
햄들 진짜 낚시하실 때 바람, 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너울성 파도 정말 위험하더라고요. 이거 정말 잘 보시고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큰일 납니다. 직벽 포인트 이런 데는 뒤로 도망갈 곳도 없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낚시인 줄 제가 깨닫고 왔습니다. 님들 조심하세요.